네, 오늘 설교 본문은 어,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 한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 한 절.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 신약 백이십일 페이지 있습니다. 네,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오늘은 돌이킬 수 어, 돌이킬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밥 먹고 왔어요? 밥 먹었어요? 도경이 오랜만에 보는데 밥 먹었어요? <laughs> 그 여러분은 굶어 본 적 있어요? 지금 아침 인사로 밥을 먹었어요? 라고 물었지만 그냥 먹었든 안 먹, 그냥 편안하게 대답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정말로 누가 하나 먹을 것을 주지 않아서 배가 쫄쫄 굶은 사람에게 너 밥 먹었니? 라는 한마디는 어떨까요? 그냥 밥을 먹었든 뭐 배고픈 적이 없었던 사람들에게 밥 먹었어? 그러면 네! 사실을 말하는 거죠. 그죠? 그런데 정말로 배가 너무 고픈 아무도 먹을 것을 주지 않는 사람에게 야, 너 밥 먹었어? 라는 말 한마디는 어떨까요? 밥을 안 먹어도 아, 누군가가 나에게 관심이 있다라는 아주 깊은 정서적 안도감과 마음이 생길 거예요. 어, 제가 거제도에서 사역할 때 어, 그때도 고등부 친구들과 함께 있었어요. 그 친구들 볼 때마다 아침 어, 만날 때마다 저의 입에서 나오는 인사는 너 밥 먹었어? 였어요. 그냥 나는 그냥 인사, 그게 인사였어요. 왜? 나는 밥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도 밥을 먹었을까? 그게 궁금했었어요. 그런데 거제도를 떠나면서 그 친구들이 편지를 써주는데 뭐라고 말했냐면, 목사님이 늘 밥 먹었니? 라고 물어봐줘서 그게 너무나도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으면 이렇게 썼더라고요. 안 믿어지시면 편지를 갖다 드릴 테니까 그렇게 의심의 눈초리로 보지 마시고. 그게 위로였다는 거예요. 그냥 나는 하는 인사였고 그 친구들이 오늘 하루 잘 지냈으면 하는 사랑의 마음이었긴 해요. 분명 아끼고 관심이 있는 마음이었지만 뭐 그렇게 밥 먹었니라는 한마디의 질문에 그렇게 많은 마음을 담진 않았는데 그 친구들은 그렇게 받아들였더라고요.
여러분 어떨까요? 정말로 배가 너무 고픈데 아무것도 먹을 것을 주지 않는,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는 한 사람에게 너 밥 먹었니? 라는 한마디는 엄청난 힘이 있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될 거죠. 오늘 한 아버지의 둘째 아들이 예, 하, 아버지께로부터 모든 재산을 다 끌어모아서 먼 나라로 갔어요. 아버지의 간섭이 없는 곳, 아버지가 영향이 미치지 않는 곳, 아버지가 알 수 없는 곳으로 멀리 갔죠. 거기서 허랑방탕하게 돈을 다 써버렸어요. 근데 마침 그 땅에 그 나라에 흉년까지 들었죠. 그러니까 너나 나나 처지가 같은 상황에서 누가 누구를 챙겨줄 수 없는 험난한 상황 속에 자기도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빌붙었죠. 그랬더니 그 사람이 뭐라고 해? 돼지나 쳐라. 뭐 돼지를 치던지 뭐 돼지 먹는 거 같이 먹던지 나는 상관할 바 아니니까 그냥 돼지나 쳐라 이렇게 했죠. 돼지를 돌보다가 배가 너무 고픈데 돼지는 옆에서 쥐엄 열매라는 걸 먹는데 막 너무 맛있게 먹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이 둘째 아들에게 주는 자가 없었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십육 절에 보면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아무도 그에게 관심이 없고 아무도 그에게 마음이 없고 아무도 그의 상황에 대해서 뭐 이렇게 생각할 여지가 없는, 그냥 완전히 혼자 외로운, 그리고 뻔뻔스럽게 아버지가 준 돈 다 써버리고 망해버렸는데 또 어떻게, 응? 자기 사정을 처지를 알아달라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면, 면목도 없는 거죠. 철저히 고립된 상황, 철저히 외로운 상황에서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는, 홀로 이 상황을 견뎌내기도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 누가 떠올라요? 에? 누가 떠올라요? 십칠 절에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누가 야 니네 아버지한테 가봐 이렇게 말해준 게 아니에요. 스스로 생각이 났어요. 아버지가. 그때 아버지가. 자, 만약에 이 아버지가 아들을 정말로 못살게 구고 잔소리 많이 하고 개팍스럽고 무슨 말만 하려고 하면 무섭게 달려드는 두려운 아버지였다면 이 어려운 상황에 아버지가 생각이 났을까요? 절대 안 나죠. 왜요? 아버지한테 돈도 달라고 했는데 그 돈도 다 써버렸는데 아버지한테 돌아갈 마음이 생겨요? 안 생기죠. 이 아버 어려운 상황 속에 여러분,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울 때 생각나는 사람이 있죠. 그 생각나는 사람이 없으면 참 좀 마음이 아프고 힘든 그런 것인데, 누가 생각이 나면 왜 그 사람이 생각이 나요? 나에게 잘해준 사람, 나에게 관심 있는 사람, 나에게 사랑을 준 사람, 그 사람이 생각이 날, 나잖아요. 그건 당연한 거죠. 그죠? 이 아들이 정말로 외로운 순간에 아무도 자신을 돌봐주지 않고 관심이 없고 그 누구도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물어봐주지 않는, 야, 너 밥 먹었어? 라고 한마디 해주지 않는 철저히 고립되고 외로운 상황 속에 아버지가 생각이 났다는 건 뭐예요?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했다는 사실을 그 아들도 알았다 이 말이에요. 같이 있을 때는 몰랐는데 어려운 상황에 처하니까 아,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셨, 사랑하셨었지. 아버지에게는 모든 것이 넉넉했지. 아버지와 함께 있을 때는 내가 배고픈 적이 없었지. 비로소 아버지의 사랑이 확 와닿게 된 거죠. 그래서 스스로 돌이킬 수 있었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로 이 이야기를 생각해 보죠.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나 먼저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이 기도를 했기 때문에 응답이 되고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저렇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의 인생이 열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나 먼저였고 근거였고 근원이었고 기본이었고 전제였고 또 뭘로 설명을 할까요? 처음이었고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있었어요. 그러니 상황이 고달프고 힘들고 죄 가운데서 내가 나 자신조차도 통제가 되지 않고 제어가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그래도 문득 교회 가고 싶다, 기도하고 싶다, 하나님이 생각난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나 먼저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훨씬 더 잘 아세요. 여러분에게 구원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먼저 아셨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우와, 나는 구원받아야 돼. 나는 죄가 나는 해결할 수 없어. 나는 혼자 나는 혼자 하나님을 찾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을 매달려야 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여러분의 구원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아시고 구원해 주셨죠. 여러분, 제가 아들을 키운 지가 이제 한 두 달 정도 되는데요. 두 달밖에 안 됐지만 적어도 하나는 알겠더라고요. 뭐냐면 이 아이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아이에게 아버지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누가 알아요? 내가 아는 거예요. 지가 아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갓난쟁이 아기가 나는 보호자가 필요해 라고 그 필요성을 인식할 거 아니에요. 내가 아는 거예요. 아버지가 아는 거예요. 엄마가 아는 거예요. 야, 넌 나, 나 없으면 안 되잖아. 이 말을 누가 해요? 애가 해요? 나는 엄마 없으면 안 돼요. 나는 아빠 없으면 안 돼. 애가 그런 말을 해요? 아니죠. 내가 아는 거예요. 내가 알겠더라고. 야, 너 나 없으면 안 되잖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요, 여러분을 아신단 말이죠. 뭘 아세요? 야, 너 나 없으면 안 돼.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 없으면 구원이 없고 용서가 없고 천국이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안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건져 주시고 여러분의 필요를 채워 주시고. 이해하시겠어요? 이해가 돼요? 어려운 이야기 아니죠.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의 토대 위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걸 얼마나 깊이 알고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매일 알아가고 얼마나 더 아느냐의 신앙생활의 척도가 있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 잘해, 내가 믿음이 성장했어, 이건 뭘까요? 하나님의 사랑, 이미 있었던 하나님의 사랑, 이미 나에게 향, 나를 향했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아는 것이 성장했다는 뜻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철들어간다라는 게 어디서 드러나는 줄 알아요? 여태까지 키워주신 부모님의 사랑에 대해서 아, 이게 쉽지 않은 일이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때가 여러분이 철이 들었다는 뜻이에요. 아직도 엄마 아빠가 나한테 뭘 해줬는지 모르겠고 불만이고 불평인 건 아직 어린 아이들의 칭얼거리는 울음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 사실 목사님도 지금도 그래요. 마흔, 지금 올해로 마흔 살인데 아직도 부모님한테 칭얼대고 불평이고 불만이고, 왜 우리 아버지는 저렇게 말을 저렇게밖에 말을 못하고 뭐 그냥 불만이 있기는 해요. 그러나 철이 들었다는 건 뭐예요? 내가 알지도 못하는 시간에 내가 필요로 생, 필요를 생각하지도 인식하지도 못하는 그 시절에 누군가 나를 사랑했고 먼저 나를 선택하셨고 나를 길러주셨고 나를 은혜로 채우셨고 나와 함께 하셨던 사실을 아는 것이, 그것이 믿음입니다. 질문. 이 아버지가 아들이 와서 재산 다 주세요. 나는 아버지가 죽든 살든 관심 없고 내가 받을 재산만 있으면 되니까 주세요. 얼마나 건방, 건방을 떨고 있어요. 지가 번 것도 아니고 지가 뭐 한 것도 아니고, 어? 사실 어, 아버지 주머니 속에서 나온 것으로 먹고 자라고 행복하게 살았으면서 또 뭘 요구하는데 아버지는 한마디도 대꾸 안 해요. 보세요. 십이 절에 보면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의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아버지 말이 있어요? 없어요. 한마디도 없어요. 단 한마디도 없어요. 야, 넌 그렇게 해서 되겠냐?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도대체 너는 뭐 하려고 그러냐? 어떻게 되려고 그러냐? 도대체 너는 네 인생에서 생각이 있느냐 없냐? 이런 말이 없어요.
한마디도 하지 않고 달라는 대로 다 줘요. 자, 그때 만약에 에? 안 주고 방에 가둬놓고 말이에요. 바깥 안에서는 도무지 열 수 없는 식은 장치로 잠궈놓고, 야, 너 한 번만 더 그따구로 하면 넌 다시는 어? 밖에 못 나올 줄 알아. 문 콱 닫고 절대로 못 나오게 가둬뒀다면 이 아들이 타락을 했을까요? 집에서 못 나가게 하면 되잖아요. 그죠? 아버지의 권력과 힘으로 너 한 번만 더 하면 너 용돈 없다. 그럼 말 잘 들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안 해요. 아들이 달라는 대로 다 줘요. 왜 그랬을까요? 아버지가 왜 그렇게 아들이 달라는 대로 다 주고 보냈을까요? 여러분, 아버지가 이 둘째 아들의 성격을 모를까요? 여러분이 엄마 지금 오만 원 필요해 주세요. 순순히 오만 원 그냥 받아본 적 있는 사람. 상대가 엄마한테 가서 오늘 가서 십만 원 요구해봐요. 순순히 줄까? 웃는 이유는 엄마는 절대 그럴 일은 없으세요. 뭐 그런. <laughs> 아니, 봐요. 지금 십만 원 정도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에? 재산이에요, 재산. 하영아, 오늘 집에 가서 엄마한테 엄마 나 천만 원 주세요 라고 하면 아무 말도 안 하고 하영이한테 천만 원 줄까요? 여러분도 알잖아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그죠? 왜? 여러분을 못 믿어서이기도 하고 여러분의 나이에 그 돈이 필요하지 않는가는 것도 알고 도대체 무엇에다 쓰려고 그러는가 라는 생각은 엄마나 아빠는 먼저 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아들은 달라고 하는 대로 아버지가 어떻게 해요? 줘요. 자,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아버지가 선택했죠. 이거를 다리몽덩이를 부셔서 어? 꼼짝도 못하게 집에 가둘 것인가? 일 번. 이 번 달라는 대로 주고 보낸다. 이 번. 이 둘 중에서 아버지는 어떨 때 더 마음이 아프고 졸이고 걱정되고 염려되고 힘들고 아들을 더 많이 생각하고 더 애틋하고 하여튼 오만 가지 복잡한 감정이 들까요? 아들을 보내놓고 나서예요. 아들은 어떨까요? 이 두 가지 중에서 만약에 아버지가 힘으로, 돈으로, 압력으로 집에 가두어 놓았다면 이 아들은 무슨 생각을 하며 살았을까요? 그 수준에서, 그 인식 속에서 아버지를 증오했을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도 해주지 않는 아버지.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아버지 때문에 살아왔던 그 아들이 아버지가 자기의 소원을 들어주지 않는다는 그 사건 앞에 아들은 아버지를 못마땅히 여기고 불만을 여기고 가면 갈수록 증오하고 결론이 어떻게 날까요? 아버지는 날 사랑하시지 않아. 여러분 그렇잖아요. 아빠 엄마가 내가 원하는 거 사주지 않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을 때, 내 맘 몰라, 나 사랑하시, 사랑하지 않는 거 아니야? 뭐 여러분의 생각은 그렇, 그렇죠, 그죠? 아이들이 어릴수록 더 그럴 거예요. 달라는 것 안 주면 아빠는 날 사랑하지 않아, 엄마는 날 싫어해, 엄마 미워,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버지는 어떤 편을 택하셨어요? 주고 순순히 보내주는 편을 택했어요. 그리고 돌아올 때까지 마음을 졸이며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이 하나님 곁으로 돌아오게 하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목사님한테 지금이라도 무슨 몸에 암덩어리가 생기면 어이구, 하나님 앞에 사십 일 금식이 뭐예요? 기도로 아주 마음을 다해야 할 거예요. 목사님 아들에게 어려운 일이 발생하면 하나님 찾지 말라고 해도 찾을 거예요. 지구가 열심히 돌던 게 거꾸로 돌아봐요. 지진이라도 생겨봐요. 하나님 믿지 말라고 해도 믿으, 믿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 그런 방법을 쓰시지 않아요. 때로는 우리에게 아픔을 주시고 상처되는 상황 가운데 두시기도 하시지만 그게 근본적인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기다리세요. 왜? 우리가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것을 인식하기 전에 너는 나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을 누가 아세요? 하나님이 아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사랑이 훨씬 커요. 이것을 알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이 도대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 내가 하나님께 한 어줍잖은 봉사나 헌신이나 섬김 이런 거 빼고 그거는 하나님이 받으셔도 아무런 도움도 안 돼요. 유치부 사역을 한 적이 있는데요. 아이들에게 간식을 이렇게 입에 넣어줘요. 떡, 꿀떡 같은 거. 지 입에 맛있으면 지 먹던 걸 내 입에 줘요.
자기한테 제일 맛있는 거잖아요. 지금 지 입속에 있는 거, 그죠? 그 내가 그거 맛있게 먹어야 돼요? 나한테 무슨 도움이 돼요? 침 범벅이 된 걸? 새 걸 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그런 수준이란 말이에요. 하나님께 하는 일이라는 게 우리는 그런 수준이에요. 내가 좋은 걸 하나님께도 드리면 하나님이 좋아하시리라. 하나님 필요 없어요. 여러분의 마음을 받는 거지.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을 받는 거지. 하나님이 아시는 거죠. 너 나 없으면 안 돼. 너희는 나 없이는 안 된다라는 하나님의 굳은 의지와 결단과 노력과 마음과 애씀과 작정이 있으니까 우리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놓지 않고 믿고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어서 천국에 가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붙잡고 계시니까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 손을 놓는 건 우리지만, 지금 예를 하나 들고 싶지만 봐요. 코로나 때문에 손을 못 잡으니 이 예는 빼겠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손을 놓지만 하나님이 좋을 때도 있고 싫을 때도 있고 멀리 느껴질 때도 있고 가까이 느껴질 때도 있고 우리의 마음은 들쑥날쑥 들쑥날쑥 하나님을 모를 때도 있고 알 것 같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분명히 아시는 게 무엇이냐? 너는 나 없으면 안 돼 이거예요. 부모님이 여러분이 갓난아기일 때 여러분을 포기해버렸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지금 부모님이 부모라는 자신의 이름을 버리고 여러분을 그냥 마음대로 살아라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너희의 아버지다라는 것을 포기해버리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살라고 밀어제끼시면 여러분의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사실, 구원주라는 것을 포기해버리시고 여러분의 손을 놓아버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죽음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잘나서, 여러분이 잘해서, 여러분 신앙이 좋아서, 여러분이 꼬박꼬박 주일날 예배 잘 드려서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마음속엔 이미 너는 나 아니면 안 된다라는 작정과 마음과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것이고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이고 우리는 천국을 보장받았다라는 사실이 여러분의 가슴 깊이 새겨지지 아니하면 신앙은 언제든지 퇴색되고 흐물흐물해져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면 교회부터 끊으리라 라는 작정과 마음과 의지와 결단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랑을 모르면 왜 이 아침에 굳이 머리까지 감고 옷도 차려입고 예배에 와서 앉아 있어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동기가 뭐예요? 왜 그래요? 엄마의 잔소리? 아빠의 매서운 매가와, 매와 같은 눈? 줄어드는 용돈? 하나님의 사랑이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나마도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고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해야 살아갈 수 있다라는 의지와 마음이 여러분에게 없으면 정말로 어려워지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아셨고 먼저 선택하셨고 먼저 기다리셨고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간곡히 여러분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아시지 않고 너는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사실, 그 사랑을 보여주시지 아니하셨다면, 그 마음을 가져주시지 아니하셨다면 우리에겐 구원이 없다는 것을 깊이 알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까불지 마세요. 목사님도 요즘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까부는 김민혁을 보면 하나님 얼마나 열받아 하실까? 이제 좀 어, 사역의 연수가 찼다고, 좀 선배가 되어 간다고 까불고 있는 내 모습을 보면 웃기지도 않죠. 개구리가 올챙이적 생각 못하고 벌벌벌 뛰어다니는 걸 보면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삶은 그냥 주어진 대로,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퍼질러 있으라고 있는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찢어 죽이셨어요. 십자가에서. 여러분을 살리려고, 나를 살리려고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걸고 온몸을 다 찔러 죽이셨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인생의 가치가 얼마나 놀랍고 귀한 것인지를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함부로 여러분 자신을 자책하지도 말고 함부로 여러분을 폄하하지도 마세요. 성적으로 자기 자신을 평가하지도 말고 여러분의 생긴 것으로 다른 사람의 비난과 다른 사람의 판단으로 여러분을 재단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 포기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포기해버리시면 우리는 저 지옥 끝에 떨어져 죽어야 되는 하찮은 벌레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하나님이 알아주십니다. 하나님 절대 여러분을 놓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이 뻗땡겨도, 여러분이 하나님이 싫다고 저 먼 나라에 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도무지 불려지지 않는 먼 나라로 가서 여러분이 개기고 살고 있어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포기하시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는 나 없으면 안 된다 라는 것을 하나님이 더 많이 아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깊이 알고 많이 알고 더 알고 더 자세히 느끼고 경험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는 삶이 얼마나 복되고 감사하고 기쁜 일인지를 깨달아가는 우리 모든 고등부 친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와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어, 마음에 아픔이 없고 괴로움이 없을 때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붙잡으면 좋을 텐데, 사람은 둔하고 모자라고 때로는 멍청하고 바보 같아서 꼭 어려움이 있어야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고난을 주고 싶어서 주시는 게 아니에요. 이놈의 새끼들은 고난을 안 당하면 하나님을 안 찾으니까 때로는 어려움과 채찍질과 아픔을 통해서 나 좀 찾아라 좀. 너는 나 없으면 안 되는데 너는 왜 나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말하느냐라고 하나님의 애절한 마음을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문득문득 찬양하면서 문득문득 길거리를 걸어가면서 야, 내가 이 두 발로 이 거리를 걷네? 하나님 때문이네? 그냥 일상에서 좀 하나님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야, 밥을 씹는데 소화가 된다. 야, 입맛이 돈다. 야, 오, 오늘은 밥이 맛있는데? 살찌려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식욕까지도 허락해 주셔서 밥숟가락이 입에 들어가게 하시는구나. 여러분, 뭐 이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멋지지 않겠습니까?
좀 더러운 이야기지만 제 아내가 화장실에서 시원하게 일을 보고 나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한지. 그것도요, 어떤 사람은 어려워요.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으로, 보살핌으로 느껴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앉고 일어섬, 여러분이 자고 일어남, 여러분이 공부하는 것, 오늘은 너무 힘들게 살았지만 그래도 집에 가서 한숨 푹 쉬면서 오늘 끝났구나라고 안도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폭풍 같은 하루가 지나가도 그래도 나 살아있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저 봐요. 범민이도 자, 교회를 찾아오잖아요. <laughs> 하나님은 여러분을 포기하시지 않아요. 찬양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